한국경제 대외의존도라고 지금 여러분들이 화면상으로 보고 계신데, 제가 방금 앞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한국은 수출입을 통해서 경제를 성장하고 있는 대외의존도가 높은 국가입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그림들은 구글에서 검색한 내용들인데요. 자, 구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로 들어가니까요, 한국경제대외의존도라고 얘기가 나오죠. 그죠? 예. 그래서 여기서 이미지라고 우리가 보니까 방금 캡처했던 내용의 이미지가 나옵니다. 자, 이미지 내용을 보니까 한국이 대외의존도가 얼마나 높은지가 지금 그래프로 나타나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주요 20국 G20이죠. 자, G20 국가들 중에서 수출입 의존도가 가장 높은 곳은 네덜란드. 그리고 수출에 있어서는 한국이 3등, 그리고 수입에 있어서는 한국이 4등. 이렇게 지금 수치를 나타내 보여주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한국이 대외의존도 수출입을 통해서 경제를 성장하는 국가이다 보니까 우리나라와 주교역 대상국에 있는 선진국들, 바로 미국, EU존, 그리고 개발도상국, 이 후진국들 해서 이러한 국가들이 경제 성장하지 못하면 한국도 성장을 하지 못하는 국가가 될 수밖에 없고, 한국을 가장 많이 교역을 하고 있는 한국과 가장 교역에 있어서 친밀한 관계를 나타내는 곳이 바로 중국이다. 그 다음 미국이다. 그렇다 보니까 미중 사태에 의해서 무역전쟁이 발발해서 지금 상황이 아직까지 원만한 관계가 되지 않고 있는데, 이러한 관계에 있어서 가장 불리한 국가가 바로 한국이죠. 한국이 바로 미국과 중국이 우리 교역 대상국 중에서 1위, 2위, 중국이 1위, 미국이 2위, 이러한 국가이다 보니까 한국 입장에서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난처한 입장인 것이죠. 그래서 세계 글로벌 국가들이 계속 꾸준히 성장해주는 것이 한국 경제가 성장할 수 있고, 그러면 한국에 살고 있는 국민들 입장에서는 주머니에 돈이 많이 들어오니까 쓸 수 있는 여력이 많아지니까 소비가 살아날 것이다. 그러면 자동적으로 소비를 하는 그러한 부동산이 뭐냐니까 상가, 수익형 부동산, 이런 쪽으로 돈이 쏠리게 되면 투자자 입장에서도 그런 쪽 부동산에 투자를 할 수밖에 없다. 왜? 돈이 되니까. 이렇게 가기 위한 가장 첫 번째 세계 경제 성장에 대해서 선진국 그리고 개발도상국에 대한 IMF에서 나온 발표 자료를 우리가 한번 봤고요. 그걸 본 이유가 바로 한국의 대외의존도 때문에 함께 살펴봤습니다.